아,
자,
대충 말고 개빡세.
어, 숙제 질문 풀이하고 엔진 오답 번호 보내고 추가 프린트.
아 N구나.
어, 그리고 테스트는 이 교시.
테스트.
자, 테스트 뭐?
테스트 어렵나요 오늘? 어렵나요?
쉬워요. 그러니까 학교 시험 느낌 나게 좀 낸다고 냈는데 다시 풀어보니까 너무 쉽네요.
음.
스물다섯 문제.
스물두 문제고요. 그러니까 개수 좀 줄이고 단답형 낸다고 했다 그랬지?
All 예? 아 그냥 다 all, all 단답형이에요.
문화평 세 개.
All 단답.
어, 근데 오늘 내가 낸 테스트는 all 단답형 스물두 문제고요.
All 단답.
All 단답형 스물두 문제인데, 어, 내가 사전에 풀었을 때 대략 이십 분 정도?
오야야야야. 유.
이호이 speedrun.
야 오늘 또 또 또 취침 시간 세 개야.
어, 그러니까는 시험은 쉬울 거예요.
취침 시간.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니네 기말 같은 경우에는 내가 한 시간 내에 못 풀거든? 니들이 본 그 이 학기 기말고사 있잖아.
아, 확통.
어, 확통. 그게 나도 한 시간 내에 안 풀려. 시험지가. 그 정도 난이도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다 풀어요.
그러니까 오늘은 내가 이십 분 걸린 시험지니까 확실히 그거 대비 쉽겠지, 그지? 오케이.
고하다 진짜.
자, 뭐 그 정도일 거다라고 하는 거고요.
진짜 역대급 고하다 진짜.
자, 그러면 숙제 질문 풀이 해봅시다. 번호 불러주세요.
백사십오.
백사십오.
백사십오,
생각하는 속도가 말이야.
백이십팔이요.
백이십팔.
너
근데 왜, 왜 뭐가 항상 올라와?
아, 이상입니다, 이상.
뭐가 왜 항상 뭘 문제 아니야?
어?
왜 하나 안
어 이거 그 문제죠, 백이십팔 번. 아, 이상한 거야?
진심으로 안 나와요.
다른 표 보고 하라고 한 거지? 백이십팔 번이.
그거 엄밀한 표 보면 안 풀리는데 저렇게 대충 표 보면.
어, 두 자리, 두 자릿수, 두 자릿수로 나와 있는 표 보고 풀라고. 그러니까 백이십육 번 같은 거 보고 풀라고.
아,
아, 그러면 설명 안 해줘도 돼?
네.
네. 그러니까 영상을 꼼꼼하게 보셨어야죠. <laughs> 영상에 그런 멘트들이 들어, 그러니까 칠판에다가는 안 적고 있지만 멘트로 들어갔을 텐데. 아닌가? 그때 영상 끄고 나선가?
아니, 스킵하면서.
음, 영상을 빠르게 스킵하다 보니.
하면서
자, 그럼 질문풀이 백사십오만 하면 돼? 자, 그러면 백사십오. 분명히 두 개 정도 질문이 있었는데, 공통 질문 풀어온 애들이.
이게 사십오, 사십육이 똑같아요.
사십오, 사십육이.
아, 백사십오, 백사십육이 유형이 똑같아서 백사십오 해결해주면은 문제 없겠다.
예.
음.
그런데
자, 한 번에 시행해서 십 점을 얻을 확률이 오분의 일, 십 점 오분의 일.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점 확률이 오분의 사. 아, 합의, 그러니까 중간 없음. 맞지? 어, 중간 없음. 자, 어, 영 점 시작. 영 점 시작. 어, 얘를 천육백 번. 어, 독립적으로 시행한 후 점수가 칠백삼십육 점 이상일 확률. 자, 거기서 P 영 이상 Z 영 점 오 영 점 일구일오. 음. 칠백삼십육 점 이 이상일 것 같으면은 초기 영 점 오에서 영 점 일구일오 빼는 거겠네.
음.
상황상 아닌가? 영 점 오에 영 점 일구일오 더 해야, 더 해야 될래나? 아, 좀 해봐야겠다. 암튼 자, 음, 둘 중에 하나겠지. 자, 아무튼 얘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무슨 느낌이 나냐, 이항분포 느낌이 나는데 여기 확률로 넘어갈 때 정규분포로 넘어가는 느낌. 이거 되시나요? 오케이. 자, 그러면은 여기서 점수를 x라고 하게 되면 이 둘 중에 하나 기준을 잡아 횟수를 y라고 좀 해줘. 오케이. 위에 거든 아래 거든. 오케이. 자, 위에 녀석의 횟수를 y라고 하면 아래 녀석은 횟수가 뭐가 돼?
천육백
그렇지. 천육백 마이너스 y. 자, 요렇게 횟수가 나오게 되겠지. 자, 그럼 점수 x는 어떻게 만들어지게 되냐? 십 와이 마이너스 두 배의 천육백 빼기 y. 자, 요렇게 되죠.
예.
이거 되니? 자, 그러면 얘는 어, 십이 와이 마이너스 삼천이백. 이거 되니? 됐어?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서 어, y가 지금 시작이 b 천육백, 어, 오분의 일 이 상태지.
음.
맞아. 자, 그럼 여기서 이와이는 어, 곱하면 얼마야?
삼백이십.
삼백이십. 어, 브이와이는 여기다가 또 뭘 곱해? 오분의 사를 곱하지.
그럼 이거 얼마야? 이백오십육? 그럼 이백오십육이면은 십육의 제곱? 맞지? 그러면은 이 y를 갖다가 대략 n 삼십, 삼백이십, 십육의 제곱. 자, 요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지, 그지? 맞아. 자, 어쨌든 거기서 이 x로 넘어가자라고 하면 어, 십이 곱하기 삼백이십 빼기 삼천이백 맞냐? 그럼 이거 육백사십이냐?
네, 육백사십.
어, 평균이 육백사십이면 영 점 오 빼기가 맞겠네. 자, 그러면은 여기서 브이와이 라고 하게 되면은 뭐가, 아, 브이엑스. 자, 브이엑스라고 하게 되면은 십이, 오메, 십이 곱하기 십육의 제곱. 자, 요렇게 되는 거지? 맞아? x는 십이와이 빼기 삼천이백이니까 십이의 제곱을 갖다 곱해주게 돼 있잖아.
음.
맞지?
아.
어, 그 제곱 안으로 집어넣을 거야, 십이를.
음.
브이엑스가 십육의 제곱이잖아. 오케이? 그러니까 어쨌든 그러니까 시그마로 넘어가야 되니까.
음.
오케이? 그러니까 시그마 x가 십이 곱하기 십육. 그냥 이 상태가 나을 것 같아, 계산하기가. 끝까지 계산하는 것보다. 이해되시나요? 자, 요런 상태의 정규분포 인셈 치고 들어가게 되는 거지. 오케이? 자, 그럼 문제가 원했던 게 P, 어, X가 칠백삼십육 이상이면 P, Z는 이상. 칠백삼십육에서 육백사십을 빼게 되면 얼마야 이게? 구십육? 구십육을 갖다가 몇으로 나누냐? 십이 곱하기 십육으로 이렇게 나누게 되는 거지. 맞아?
음.
정황상 얘가 영 점 오가 나와야 돼 지금.
음.
정황상. 실제로 계산을 좀 마저 해보자라고 하게 되면은 아우, 암산 잘 안 되는데? 어, 팔 일단 이 이렇게 영 점 오 맞지, 그지?
맞아요.
자, 그래서 피제트가 영 점 오 이상이니까 영 점 오 빼기 영 점 일구일오 처음 초이 맞았네. 이해되셨나요?
음.
자, 그러니까는 이 마지막 계산은 뭐 마지막 계산이라고 하고, 자, 여기서 포인트는 어떤 거냐? 이 상황을 횟수로 전환할 수 있느냐가 포인트야. 오케이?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항분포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는 바로 눈에 보이는데, 거기까지 보이지, 맞지? 아, 그런데 이게 점수하고 뭔가 좀 따로 놀잖아, 그지? 맞아. 그러면은 이걸 횟수로 전환해서 점수와 횟수 사이의 관계식을 만들 수 있느냐? 오케이? 그러니까 그 관계식을 만들 수 있으면은 지금 여기서 이렇게 넘어올 수 있다라고 하는 거지.
이해돼요? 그러니까 관계식이 안 나오는 구조면 어쩔 수 없이 표 그리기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오케이. 지금 얘 같은 경우에 표 그리기가 사실 불가능한 구조잖아. 천육백 칸을 어떻게 그리냐 이걸. 맞지? 영부터 치면 천육백일 칸을 그려야 되지. 못하잖아. 그러니까 얘는 분명히 관계식이 나와야만 하는 구조의 문제야. 이해돼요? 안 나오면 풀 수 없는 문제인 거지. 오케이. 자, 그러니까 횟수로 전환해서 점수와 횟수 사이에 관계식을 뽑아낼 수 있느냐. 오케이. 그게 되면은 이항분포로 평균 분산을 구한 다음에 전환해서 평균 분산이 넘어가서 표준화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다들 납득?
음.
오케이. 자, 다른 것도 질문 없다고요? 자, 다른 것도 질문 없으면 일단 엔진의 오답 번호를 보내주세요.
근데 이거 저기요. 그 개인적으로 하나.
응.
그 개인적인 질문 하나 있어.
이거 이건 그때 그냥 그 점수로 안 넘어가고 횟수에서 횟수 y라고 하셨으니까
응.
나 삼백이십팔.
응.
y 평균이 삼백이십인데 삼백이십팔이면은 그 그러니까 이 평균에서 얼마큼을 가야 이
응.
아, 나도 그래서 와이파이 안 터져가지고 못 보냈어.
칠백삼십육 점을 넘을 수 있냐 하면은 얘를 여덟 번 넣고 얘를 여덟 번 줄이면은
아, 그게 암산코드로 딱 떨어지면,
이게 떨어지면은 그냥 <clears throat> 점수로 안 넘어가고 횟수로 이렇게.
그러니까 횟수로, 그러니까 나는 이제 횟수를 y로 표현했으니까, 그러니까 y로
네.
걔 학교 가서.
몇 이상이라고 바로 전환이 가능하면 그걸 가지고 표준화를 해도 되지.
네. 네.
그러니까 이 식 밑에 x에 관한 식을 안 만들고, 오케이. 그러니까 y에 관한 부등식으로 바로 넘길 수 있으면, 어, 그냥 y에 관한 부등식으로 해가지고 그냥 y에 대한 그 표준화로다가 문제를 해결해도 돼. 문제 없어. 어, 전혀 지장이 없어. 이해되니? 그러니까 실제로 그렇게 풀기도 해. 그러니까 저 관계식을 다 만들어 놓고도, 그러니까 x가 그 뭐야 칠백 얼마나 얼마냐? 어, 칠백삼십육 이상 저거를 갖다가 y에 관한 부등식으로 해가지고 y에 관한 부등식으로 정리를 해가지고 그걸 표준화 시키는 방법도 있어. 원래 원래 그것도 돼.
음.
이해되니? 어, 문제 없어. 오케이. 자, 또 개인적인 질문.
아까 그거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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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답이 이건지 모르겠어요.
음.
촬영 해가지고.
음, x제곱 마이너스 십육 아니야?
네? 아, 원래 그,
처분을 가질 확률 판별식이 x제곱 마이너스 십육이 정답이잖아.
네.
그러니까 x가 마사보다 크고 사보다 작지.
아, 그러면은
어, Y, Y 이에서 영까지.
그러면은 여기서 사씩 빼고 사로 나누면 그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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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영상에 이제 정확했어요.
마이너스 이, Z, 영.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잘못됐으니까 여기가 잘못되는 거지.
네, 아,
어, 요거를 갖다 사로 계산해서 이해해서 여기다 마이너스 일 잡았겠네 그러면.
네.
음. 자, 또 질문 사람 질문하시고.
저번 주에 이게
영상에 있어 이거.
그런데 근데
그렇게 하면 되지. 자, 그러니까 평균이면 그렇지, 얘랑 확률이랑 곱하는 상태가 되는 거지.
네.
맞지? 어,
이거
어 원래는 삼분의 이였지. 그래서 이걸 갖다가 합쳐가지고 삼분의 팔, 네가 그러니까 계산을 조금 생략해서 쓴 거지.
네.
삼분의 팔에 케이제곱, 삼분의 일에 삼십, 이십, 이십 마이너스 케이제곱, 이 시그마지.
네.
그럼 이게 이항 정리해서 되어 있는 거고 삼분의 팔 플러스 삼분의 일에 이십 제곱이야.
아, 이항정리. 근데 그 뭐지?
영상에 되게 열심히 설명했는데.
근데 이게 이 이항분포가 되잖아요.
<laughs> 어, 그 x로 치면 이항분포가 되는데 그 이항분포 평균에서 바로 넘어올 방법은 없어.
아, 그러니까 이게 원 엑스원.
그러니까 관계식이 y가 사의 x제곱 이런 상태잖아.
네.
맞지? 그러면 여기서 이 y는 그 정용이가 질문해갖고 그렇게 되겠니? 라고 말했던 그건데. 그러면은 얘가 사의 이 x제곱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럴 리가.
그러니까 이게 너무 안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얘가 얘까지 되는데 얘가 일로 안 된다고.
계산. 그래서 이걸로
어.
채민이 안 왔어 오늘?
아, 네.
어? 뭐야? 뭘로 했는데?
저기 어디였어?
그러니까 등비수열 정도만
콩백도 있었는데.
컴백 있었다고?
생각해봐도 충분히 이해가 되는
쨌나?
나 통화, 통화권 이탈 설계에서 피크 안 보내지는데.
상황이야. 등비수열 합이랑 민 놓고 지수합이랑 같냐?
통화권 이탈 설계에서 피크 안 보내지는데.
음,
그렇지.
아직도 지속되고 있어.
어.
이해됐어? 물론 얘는 계산식이 훨씬 더 복잡하긴 해.
저준 저준?
계산식이 훨씬 더 복잡하긴 하지만 그거랑 똑같은 연산 법칙에 의해서 안 된다야.
요즘 뭐 바꿨어요?
납득?
이거 있잖아.
응.
오케이.
여기서 백 명이 있는데 만약에 한 명이
응.
네, 저 카톡 안 보내줘요.
빠지면은 예비 중에 한 명이 들어간 거 아니야?
음, 어디 보자.
그거를 고려 안 해도 되나?
어, 어느 회사 사원 백 명.
나 그래서 그러니까 백 명이 있고 얘가 일곱 번째 예비 나가야 돼.
부호 틀린 거 아니고요? 평균 M과 표준편차 시그마를 이용하여 업무 능력 지표 요렇게를 갖다가
그럼 첫 번째 예비가 있을 거 아니야? 근데 한 명이 빠지면 그 예비가 들어가잖아.
그지?
만들었다.
그걸 고려 안 해도 돼?
어, M이 마삼, 는 마, 아, 영 점 삼 요렇게 돼 있는 상태고,
그러니까 빠지는 사람 일곱 명 있으면
나는 그거 안 돼. 유리무지야.
자, 점수가 팔십 점
저도 하나만 더.
그냥 계속
이상인 사원들을
그게 아니라
백으로
어,
예비로
네,
통장을 추가로 지급할 거다.
들어간 사람이 빠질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P X가 팔십 이상인데
유리무지야. 그걸 고려할 필요 없나?
그리고 예비로 들어간 사람이 또 빠진다고?
얘를 갖다 표준화하기 위해서 P X
어, 자기가 예비로 들어갔는데 다른 학교 갈래 하고 빠졌어. 그럼 어떡해?
근데 그것도 결국엔 똑같잖아.
어, 그게 Z로 바뀔 때 팔십마에
그것도 어차피 백 명 중에 그거인 거고.
아, 저 그거라.
나누기 시그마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음, 놀래주세요.
맞지? 그럼 팔십마에 나누기 시그마는 일 점 오죠. 어, 그러면은 얘랑 어, 영 점 오에서 빼줘야지. 그러면은 영 점 어, 영칠. 아, 요거 선생님이 얘기했었어.
잘 안
사백 명으로 바꾸라고. 아, 이거를 갖다가 사백 명으로 바꾸는 게 아니라 오타라서 여기서 답을 갖다 바꾸라 그랬어. 아까 답지는 사백 명 기준으로 나와 있거든. 어, 내가 수업 시간에 어, 이거 실제로 답은 어, 그러니까 답이 이십팔 명으로 나와 있는데 일곱 명이 맞다라고 얘기를 했었어. 이 상태면 일곱 명이 맞다고.
제이제이가 미쳤어. 제이제이가 미쳤어.
오타라고.
좀 맞게.
어, 맞게 한 거야.
나 제이제이한테 그냥 장난으로
그래도 팔 명이 썼나 보는데 수업 시간에 왜 얘기한 걸 안 들어?
잘 돼 있지 않아.
그러니까. 너 지난 시간에 그 소리도 아니었잖아.
농담을 하나 했거든. 별로 심하지 않은 농담이었어.
지난 시간에 얘기했었는데.
근데 그게 갑자기 너 급발진하더니 야, 개
야,
분명히 나는 수업 시간에 얘기를 했었다.
씨발 장애인 새끼야 이러는 거야.
쌤 카톡이 안 보내지는데.
뭐, 뭐라 했는데?
카톡이 안 보내져?
기억이 안 나. 근데 별로 심한 농담 아니었어.
네, 그 통화권 이탈 지역이어서 여기 데이터가 안 보내.
막 되게 못생긴 사람을 어쩌다가 못생긴 사람 얘기가 나와서 야, 제이제이 나랑 닮았다 그냥 이런 거 했었어.
뭐라고?
통화권이 이탈 지역이어가지고 네, 제한 구역이어서 안 보내져요.
근데 급발진해가지고 걔 음료수에다가 쓰레기 버렸어.
여기가 왜 통화권 제한 지역이지?
아, 제이한테 적응이 안 됐구나.
제 휴대폰이 너무 병신이라 가지고 나중에 보낼게요.
제이제이는 그렇게 되면은 자기가 막 급발진하면 귀가 귀랑 얼굴이 빨개지면서 급발진하거든.
어.
그럼 그때 한 번 농담을 더 쳐야 돼.
아, 한 번 더 쳐야 돼?
어, 승빈이가 그걸 진짜 잘하는데.
아.
아직 너 적응이 안 됐구나.
아니 너무 그래서 난 그냥
약간 당황했어.
아니 저 조패로 뛰어가는데 도망가던데.
귀찮겠지만 여기다 좀 적어줘.
네, 아,
<laughs> 그래서 그냥 음료수에다가 쓰레기 버렸어.
아, 여기다 바로 적어줘.
어.
어, 이
In a row.
이거 오, 오.
이제 이게 그냥 많이 먹은 거뿐 뿐이 아니라 그냥 내가 봤을 때 급식이 잘못됐어.
아, 그럼 우린 다 멀쩡한데.
아, 근데 그 급식에 들어있는 무슨 약간 반투명색 무슨 소스가 있었는데 우리 핫도그.
어?
반투명 소스는
잠깐만.
그거
자,
관계야.
아니 치즈 아니야?
선생님은 승엽이를 위한 영상을 찍는 동안 여러분들은 조용히 문제 풀고 계시고요.
좀 마르고 오래된 치즈 아니야? 나 안 먹긴 했거든.
어.
찬영이 주긴 했거든 핫도그.
자, 승엽이를 위한 영상 안에 다른 어, 급식 얘기 같은 게 안 들어가도록.
방송을 소스 쫄킥이라고. 그래서 거기 들어가게.
자, 그래서 승엽이는 백이십구 번이 질문이었는데, 음, 얘는 일단
어? 근데 그 친구이 안 고친 거 아니에요, 그러면?
답변경, 그치? 일곱 명. 일단 이게 먼저 걸리고요. 선생님 찾아봤더니 어, 문제 원래 이 백 명이 아니라 사백 명으로 나온 거에 대한 오타였어. 어, 백 명이 아니라 사백 명으로 나온 거에 대한 오타였는데, 그러니까 답이 스물여덟 명으로 돼 있는 거였거든. 근데 뭐 아무튼 어, 전체 백 명, 문제 현재 백 명으로 나왔으니까 백 명이면은 답이 일곱 명이 맞는 거고요. 어, 그러면 이걸로 설명됐으면은 다음 문제로 스킵하셔도 되고, 안 됐으면은 좀 마저 보자면, 업무 능력 지표 M은 오 시그마 분의 M 마 팔십.
주소야.
자, 요게 영, 마이너스 영 점 삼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다. 자, 그러면은 사원들의 점수는 정규분포를 따르고 팔십 점 이상인 사원들에 어, 대해서 성과급 지급한다. 몇 명 받는가? 아, 근데 진짜로 백 명 중에 일곱 명만 성과급 좀 너무하지 않냐? 자, 암튼 너희들 반응 안 해도 돼. 승엽이가 보면서. <laughs>
아, 예. 아, 뭐야.
자, 암튼 자, 그러면은 여기서 얘는 Z로 바뀔 때 여기가 팔십 빼기 M 나누기 시그마 아무것도 안 알려준 상태였는데, 어, 얘가 요걸 정리하면 나온다가 되는 거지. 맞지? 양변에 마이너스 일 곱하고 오 곱하면은 얘가 어, 일 점 오. 자, 요렇게 나오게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이게 일 점 오 이상이라고 하는 걸 표에서 보자라고 하게 되면은 영 점 오 빼기 사 점 삼, 그래서 어, 사 점 삼이 영 점 사삼, 그래서 영 점 영칠. 그래서 현재 상태라면은 일곱 명, 어, 원래 문제가 사백 명의 오타가 난 거였는데 현재로는 일곱 명이면 정답으로 문제 없다. 자, 그 다음에 백오십팔 번. 자, 요거는 진짜로 우리 승엽이밖에 질문이 안 나왔고요. 자, 어느 도시 학생 이천오백 명 어, 대상으로 조사한 통학시간은 정규 분포를 따르고 평균이 이십오 분, 표준 편차 오 분, 엔 이십오, 오의 제곱. 자, 요렇게 표시를 해놨습니다. 자, 임의로 택한 한 학생의 통학시간이 삼십오 분 이상일 확률이 피 원. 어, 그러니까는 피 원은 피엑스가 삼십오 이상. 자, 시간 X, 자, 요렇게 설정했다고 하고. 자, 그러면 어, 요게 표준화를 통해서 어, 피제트는 이상이다라고 할 때 삼십오 빼기 이십오 하면 십, 십 나누기 하면 이. 자, 피제트는 이 이상. 자, 그러면은 표 보고 영 점 오 빼기 영 점 사팔, 그래서 영 점 영이. 자, 이렇게 나왔고요. 자, 이 삼십오 분 이상 학생 N명 이상, 삼십오 어, 분 이상 학생 수, 이걸 갖다가 y라고 하게 되면, 그러니까 y는 다시 뭐가 되냐면 b 이천오백 영 점 영이. 그러니까는 어, 정규 분포를 이용한 확률을 통해서 이항 분포로 넘어가는 p값을 구하는 유형이 있다라고 했었고, 그 상태지. 그걸 갖다가 풀어준 적이 있었고, 자, 그럼 얘를 갖다 다시 정규 분포로 바꿔서 문제를 해결하라고 하는 거지. n 이천오백에다가 영 점 영이 곱하면 오십. 자, 오십 맞냐? 하나, 둘, 이십오 곱하기 이, 오십. 그치? 그럼 여기에다가 영 점 사팔을 곱하면, 아우, 이승엽 누가 이런 거 질문하래. 계산 짜증나게. 자, 그럼 얘는 백 곱하기 영 점 이사, 이십사. 그러니까 분산이 지금
이러 이러면 안 돼.
아, 영 점 영이의 제곱이, 어, 영, 어, 맞지. 영 점 영이 맞고, 여기에, 아이씨, 영 점 사팔이 아니라 영 점 구팔이잖아. 어쩐지. 영 점 구팔, 백 곱하기 영 점 사구. 그래서 사십구. 그래서 칠의 제곱. 어, 그래야 이게 문제 좀 정상이지. 자, 그러면 요렇게 해서, 어, 문제가 원하는 피투는, 어, 피와이가 N명 이상. 그러니까 얘를 표준화를 했을 때 똑같이 영 점 영이에 걸리게 해주세요 라는 거지. 피원과 피투가 같다라고 했으니까. 자, 그래서 얘 다시 P, Z 이상. 그러면은 에, 칠분의 엔 마이너스 오십. 자, 요렇게 되어 있는데, 어, 방향 부등호 방향까지 똑같으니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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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등호 방향까지 똑같으니까 얘가 이면은 결국에는 똑같이 영 점 영이가 나오게 돼 있다 이거지. 영 점 오 빼기 영 점 사팔 해가지고. 자, 그래서 찾는 n값은 오십 곱 더하기 이칠에 십사, 그래서 육십사 명이었다. 이승엽 이해됐으면 인증멘트 오케이. 자, 일단 여기까지.
아니, 지금 중간에.